에, 내일 모레면 성탄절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탄의 기쁨을 에, 만끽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에, 그러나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이 되게, 성탄이 되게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만 즐기고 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공 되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어머니가 생신을 당했습니다. 그 생일날 자녀들이 모여서 축하해 드리려고 의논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다 모았습니다. 어머니는 자기 생일이지만 자녀들을 먹이기 위해서 시장 받아가 먹여 놓으니까 자녀들은 선물씩, 선물 하나씩만 갖다 놓고는 자기들끼리 놀고 좋다고 야단입니다. 어머니는 설거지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종일 동안 일만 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것을 주객이 전도되었다고 합니다. 일의 경중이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말이지, 영광 받을 분이 영광을 못 받고 엉뚱한 사람이 영광을 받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의 최대의 명절인 성탄절에도 우리의 주변에 보면 주객 전도 현상이 아주 만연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뒷전에 밀리고 사람들이 높임을 받고 상품이 조명을 받고 인간이 중심이 되어서 그냥 즐기다가 마는 그런 성탄절이 됩니다. 교회보다도 상가나 백화점이, 호텔이 먼저 성탄절이 오죠. 더 오랫동안 성탄절이 지나가죠. 이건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당시 사람들 중에서도 성탄 축하를 바로 하지 못하고 주객이 전도된 현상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신다는 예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별까지 나타나서 먼 동방 박사들까지도 찾아와서 경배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사람들은 한 사람도 찾아와서 축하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요셉과 마리아가 머물려고 들어간 여관 주인은 빈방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방 없다고 그저 마구간 말밥통에서 예수님을 탄생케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아마 이 여관 주인은 천국에 갔든지 지옥에 갔든지 잘 모르지만 어디서든지 영원히 후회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위한 방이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은 이 여관 주인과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래잡이 선장이 교회를 나왔답니다. 교회를 오는데 아, 설교를 아무리 들어도 설교가 생, 그 머리에 안 들어오고 그냥 들리질 않고 마마 졸리기만 하고 영 안 좋은 거예요. 그 계속 되니까 이 사람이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목사님 한번 만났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선장님, 설교 시간에는 뭘 주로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 고래잡이 선장이 설교 시간에는요, 요 다음 고래는 어떻게 잡을까? 그것만 생각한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들릴 리가 있습니까? 들릴 리가 있습니까? 오늘날 고래잡이 선장과 같이 예배 시간에 찬양 시간에 엉뚱 생각만 하고 말씀 시간에 엉뚱 생각만 하고 하면 예수님이 들어갈 방이 준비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들어갈 방을 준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탄절을 기해서 이번 성탄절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 방에, 아주 중심방에, 안방에 모시겠다. 이런 각오를 가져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성경을 통달한 사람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옷고름에도 그 성경 구절을 적어 다닙니다. 머리에 그 모자에도 성경 구절을 적어 다닙니다. 그리고 가는 때마다 성경을 암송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삶은 거룩했습니다. 경건했습니다. 보기에. 서기관들은 성경 박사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메시아가 어디에서 탄생할 것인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훤히 알고 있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와서 헤롯 왕을 통해서 물을 때에도 단번에 이야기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옵니다. 탄생합니다. 동방 박사들에게도 일러주었습니다. 베들레헴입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믿지 아니하고 자기들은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식으로는 알았습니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 그리고 지금 탄생했다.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는 데만 그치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예수님을 모시거나 예수님을 환영하거나 하질 않았습니다. 알기는 아는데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기는 알면서도 진정 믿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으로 인한 삶이 변화되지 않고 삶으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들이 없는지 우리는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고 크리스마스는 많이 지냈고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지만 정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지, 그 삶에서 예수님의 모습과 향기와 모든 것이 나타나고 있는지 말입니다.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 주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밤낮으로 메시아 오기를 고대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전 백성들이 메시아 오기를 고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셨대, 동방 박사가 먼 나라에서 왔대 하면서 떠들어댔지, 막상 예수님을 찾아가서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서 경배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온 예루살렘이 소동하더라고 했지만 소동만 했지 주님을 찾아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크리스마스라고 막 떠들어만 됐지 실제로 실제로 성탄절을 축하하는 사람들은 적습니다. 성탄절이 됐고 연말이 되었으니까 파티 준비하고 올나이트 준비하고 노래방 갈 궁리하고 여러 가지 놀이 여행 갈 준비는 하지만 성탄을 제대로 맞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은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와중에서도 성탄을 바로 맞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어떤 자세로 성탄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맞이해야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성탄은 꼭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을 만들어 드리십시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이 되려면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용서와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옆 사람 보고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십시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그것입니다. 이 땅에 용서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그리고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요셉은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사실 고민하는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요셉은 심각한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뭡니까? 약혼녀 마리아가 자기와 동침을 안 했는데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입니다. 같이 살지도 않았는데, 같이 자지도 않았는데 이게 웬 말입니까? 요셉은 갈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생각에 부정한 이 마리아를 공개적으로 알려서 돌에 쳐, 돌로 쳐 죽이느냐, 아니면 조용히 파혼해야 되느냐 고민합니다. 그 당시에 결혼도 하지 않고 그리고 뭐 약혼녀하고 상관도 안 했는데 아이를 가지면 율법에 의해서 동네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다 모아서 가운데 놓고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그게 그 시대의 법이었습니다. 요셉의 고민은 용서해주고 가만히 드러내지 아니하고 끊고자고 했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이런 요셉의 마음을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요셉의 이 고민과 요셉의 이 마음, 그가 깊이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내린 결론은 남의 죄나 불법을 드러내기보다는 용서해주고 덮어주겠다고 하는 결론을 가진 것입니다. 정말 우리도 죄인을 용서해주고 덮어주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다른 남자와 저지른 그 부정을 용서해주고 사랑으로 덮어주기로 결정했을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요셉이 마리아를 용서하고 가만히 파혼을 결심했을 때 하나님은 요셉에게 찾아오셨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남을 정죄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질책할 때는 남에게 정죄당하고 내가 질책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남을 용서해주고 그를 사랑으로 덮어줄 때 하나님은 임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아무리 조용히 해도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점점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천사는 이 엄청난 문제를 확실하게 깨닫게 하십니다. 꿈에 현몽하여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리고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성경의 예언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 인간의 적인 갈등과 고민과 두려움과 이 의구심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서, 천사가 나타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는 많이는 못해도요, 한 사람에게라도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람에게 한 번이라도. 그리고 용서 못하는 사람 중에서도 한 사람이라도 용서를 베푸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미워하고 거북한 사람들이 몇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좀 용서하고 사랑으로 덮어주고 포용해주고 이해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탄절을 만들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에게 주의 사자는 나타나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평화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 문제도 해결해 주십니다. 사랑과 용서를 실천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탄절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우리 옆 사람 보고 우리 주님 중심으로 꼭 사십시다. 음. 주님 중심으로 살면 돼요. 천사들은 찬양함으로 주님을 높여드렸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엄청난 찬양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찬양입니다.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굉장한 찬양입니다. 이 소리를 들은 목자들도 아기 예수께 찾아와서 경배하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이러한 주님의 나심을 알리셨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에게 가서 간접적으로라도 전했습니다. 왕으로부터 목자에 이르기까지 성탄절에 복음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지금도 이 복된 소식을 알지 못하는 잃어버린 자, 죄악 중에 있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고 뭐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이 주님 중심으로 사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이 복음을 전하면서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런 삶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오늘 본문의 요셉은 즉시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더라 그랬습니다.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든지요, 미루면 미루다 보면 못합니다. 요셉은 꿈의 천사를 만나고 천사의 지시를 받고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자마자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이것은요, 주님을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주님 말씀을 받을 때, 깨달음을 가질 때 즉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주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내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이게 오래 걸립니다. 계산해 봐야 되고 복잡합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곧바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냥 되는 대로가 아니고 말씀하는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속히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도 자기가 내린 결론도 이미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 다 버리고 오직 주의 사자가 명하신 대로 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셉을 의인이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요, 내가 가진 생각과 내가 세운 뜻을 버리고 온전히 주의 말씀, 주의 뜻을 따라서 예수 중심으로 살아서 주의 뜻을 이루는 귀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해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감정에 따라서 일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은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분명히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 중심으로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기까지 동참하, 동침하지 아니했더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거룩하게 이루기 위한 자기 자신의 거룩한 절제입니다. 이것은 거룩한 헌신입니다. 여러분, 결혼을 앞둔 젊은 청년이 약혼녀를 데려다 놓고 아이를 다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는 것 보통 헌신이 아닙니다. 대단한 헌신입니다. 우리 남자들 가능합니까? 우리도 주를 위해서 헌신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주를 위해서 절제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하지 않고 먹고 싶은 것 먹지 않는 것이 아니고 주를 위해서 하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할 때 그것이 참된 헌신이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합니까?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한 가지라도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그 맞이하는 참이 되고, 예, 맞이하는 그 저, 저 정성스러운 그 그게 되고 성탄절이 될 것이다. 왜 말이 안 되죠? 예, 어쨌든 주님 중심으로 사는 삶을 맞아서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동방박사들은 깨달은 즉시 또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말씀을 믿은 것 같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사 장 칠 절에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리라고 그랬습니다. 말씀대로 메시아가 올 때는 별이 나타나리라고 하는 말씀, 그대로 이상한 별이 나타나자마자 이 말씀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예물을 준비해서 그 먼 나라를 향해 떠났습니다. 동방박사들은 귀한 예물, 황금과 유향, 몰약을 준비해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엎드려 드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기가 이렇게 경배받은 일은 크리스마스 외에는 없습니다. 성탄절 외에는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들이 드린 예물은 아주 진귀하고 값진 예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돌아갈 때 하나님의 사자가 동방 박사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꿈으로 딴 길로 가라고 일러줬습니다. 헤롯 왕은 자기에게 와서 고, 그, 저, 보고하라고 그랬는데 헤롯 왕에게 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가버림으로 예수님의 안전이 보장된 것입니다. 헤롯 왕은 속은 줄로 알고 두 살 이하 아이들, 베들레헴의 아이들 다 죽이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은 밤중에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피난을 가고 난 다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피난 간 그 가난한 목수의 목수, 목수인 요셉이 무엇을 가지고 살았겠는가, 애굽에서? 동방 박사들이 가지고 온 그 예물을 팔아서 생활했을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학자들의 생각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희생적으로 드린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령사업이 전개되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의 예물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활이 보장된 것처럼 오늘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헌물들을 통해서 복음사업이 전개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동방 박사들이 드린 황금은 믿음을 상징합니다. 유향은 향기를 바라는, 예수 향기를 바라는 우리의 삶의 모범을 말하는 것입니다. 몰약은 죽은 사람에게 바르는 것으로 희생을 상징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경배하며 믿음의 황금과 기도의 유향과 희생의 몰약을 드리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자에게는 모든 사람이 모르는 생명의 길, 축복의 길, 다른 중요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과 같이 주님을 따르며 동방 박사들과 같이 섬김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